대청도 홍어가 그에 걸맞은 대우를 받을 날도 머지 않았겠죠. 지옥 같은 향기, 천국 같은 맛으로 사람들을 들었다 놨다 하는 생선 홍어. 전라도에선 삭힌 홍어와 함께 푹 삶은 돼지고기 그리고 묵은 김치를 함께 싸먹는 홍어 삼합이 고급 요리로 대접받고 있는데요. 최근 인천에선 젊은 사람들과 홍어를 잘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해 새로운 홍어 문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중 홍어의 대표적인 요리로 꼽히는 홍어 삼합의 새로운 변신. 바로 기존 삼합의 돼지고기, 묵은 김치 외에 갑오징어와 문어를 삶아 홍어와 함께 곁들이는 삼합인데요. 홍어를 처음 먹는 사람도 익숙한 해물과 함께 즐기면서 부담 없이 홍어에 대한 맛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덕분에 홍어를 찾는 이들도 더 늘어났죠.
홍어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오셔갖고 이제 배우시게 돼요. 처음에는 이제 문어, 갑오징어 위주로 드시다가 나중에는 이제 홍어도 같이 이제 곁들여서 드시게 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가게를 와서 홍어 매니아가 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또 제가 한 번씩 또 싸서 드려보기도 하고요. 못 드신 분들을 위해서.
남도의 별미로 사랑받던 홍어. 호불호가 강한 생선이지만 한번 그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적인 생선. 이제는 남도를 넘어 수도권에서도 널리 사랑받고 있는데요. 고급 생선이라 여겨졌던 홍어가 이제는 조금 더 친숙한 생선으로 전국적인 사랑을 받을 날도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홍어가 흑산도 인근 바다에서만 잡히는 줄 알았는데요. 인천에서도 잡힌다고 하니까 놀랐습니다. 이젠 남도를 넘어서 인천과 전국적으로 홍어 열풍이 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우리 식탁에서 홍어를 좀 더 자주 볼 수 있겠지요.